안녕하세요. 기상청 날씨 해설의 김소영입니다. 최근 겨울답지 않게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다가 어제 기압골 통과 후 찬 공기의 영향을 받으며 오늘 아침은 기온이 떨어져 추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낮 사이에 중부지방과 일부 남부지방에 눈 또는 비가 예보되어 있는데요. 그 원인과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인을 설명하기 전에 최근 우리나라 주변 기압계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는데요. 최근 우리나라를 포함한 아시아의 오 킬로미터 상공 기압계입니다. 평년보다 캄차카 반도 부근으로 기압능이 발달하면서 기압계의 동서 흐름이 저지되고 남북 흐름이 강화되는 경향으로 전리 저기압이 동진하지 못하고 제자리에 회전하면서 우리나라 부근으로 기압골이 주기적으로 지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남쪽 해상 부근으로 고기압이 발달하면서 우리나라로 한기가 남하하는 것을 저지하고 있어 찬 공기가 북편하여 지나면서 기압골 후면 한기 지원이 약하여 기압골이 강하게 발달하지는 못하고 약한 단파골의 형태로 주기적으로 지나면서 지난 사, 오일에 중부지방으로 오 밀리미터 미만의 약한 비가 내렸고 내일도 강수가 예상되나 강수량은 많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 강수 역시 우리나라 북쪽으로 지나는 기압골이 통과하면서 강수가 예상되는데요. 기압골 전면으로 하층으로는 온난하고 습윤한 남서류가 유입이 되고 상층 기압골 후면으로는 한기가 유입이 되면서 상하층 온도차가 커져 불안정이 생성되나 기압골 후면으로 한기 유입이 체계적이지 못해 기압골이 북편하여 지나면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되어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일부 남부지방의 강수가 예상됩니다. 내일 중부지방과 경북 북부에는 강수 형태가 눈으로 내려서 적설이 예상되는데요. 기상청에서 참고하는 눈비 판별과 적설 유무 판단표입니다. 가로축은 지상기온, 세로축은 상대습도로 분류를 하였는데요. 지상기온 영 점 구 도 이하, 상대습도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강수 형태는 눈이 될 확률이 높으며 적설까지 예상할 수 있습니다. 내일 강수 예상 시 우리나라 지송, 지상기온 및 상대습도 분포를 중첩하면 중부지방과 경상북부지방으로 가능성이 있음을 알 수 있고 대기상공 팔백 미터 온도 영 도선을 기준으로도 판별하기도 하는데요. 영 도 이하인 지역은 눈이나 진눈깨비가 올 가능성이 있고 적설도 예상됩니다.
이번 강수는 내일 낮에 대부분 지역에서 그치겠으나 캄차카 반도 부근 저지기압능으로 인해 동서 흐름이 느려져 전리저기압이 회전하면서 팔 일 밤부터 다시 기압골의 영향으로 서울 경기도부터 비 또는 눈이 예상되며 구 일 후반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주말까지 추운 날씨가 되겠습니다. 겨울철 전망에서 십이월 중순 이후로 추운 날씨가 많을 것으로 예보되어 있는데요. 외출 시 보온 의류, 목도리, 장갑 등을 잘 활용하셔서 추운 겨울도 따뜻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날씨 해설이었습니다.